안녕하세요. 경리TV 한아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견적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댓글, Thanks 부탁드리며 1대1 개인 맞춤과외, 그룹과외와 멤버십, 경리업무 대행 서비스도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먼저 견적서란 어떤 일을 하는데 필요한 비용 따위를 계산해서 구체적으로 적은 서류라고 합니다. 거래의 흐름에서 견적은 기업 간의 신규 거래 등의 경우 가격 등의 정보를 미리 알기 위한 첫 단계입니다. 거래가 발생함에 있어서 가장 먼저 일어나는 단계인 거죠. 그럼 매입처는 매출처에게 견적을 의뢰합니다. 그럼 매출처에서는 견적서를 작성해서 보냅니다. 그럼 이 견적서에는 매출처의 정보와 견적 내용, 단가, 수량, 공급가, 부가세, 합계, 할인 등의 정보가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견적서 양식은 아주 다양합니다. 다만 같은 회사에서 다른 양식의 견적서를 사용한다면 일관성이 없어 보이니 정해진 양식을 계속 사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변경하신다면 변경 후에 변경된 양식만을 계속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럼 견적하는 일자와 수신처, 즉 견적을 의뢰한 곳을 표기해야 합니다. 간단하게 상호만을 적던가 아니면 견적을 의뢰한 담당자의 정보도 넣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이 견적서를 작성하는 우리 회사의 정보도 표기해야 합니다. 사업자명과 대표 이름, 사업자 번호와 전화번호, 주소, 이메일 등의 정보를 표기해야 합니다. 견적을 담당하는 직원의 정보도 넣을 수 있겠네요. 그럼 가장 중요한 견적 금액이 표기됩니다. 견적 금액은 보통 가장 중요해서 첫 번째에 표기됩니다. 상세한 내용 위에 글씨도 크고 진하게 표기가 되는데요. 금액을 한글로 한 것과 그냥 숫자로 한 것 모두를 표기합니다. 그리고 부가세가 별도인지 포함인지 적습니다. 그리고 상세한 내용을 적습니다. 항목과 세부 내용, 단가, 수량, 공급가액, 부가세액 등의 정보를 적습니다. 다음 특이사항이 있다면 표시합니다. 견적의 유효기간이나 결제 방식, 할인율, 제작기간, 무상 보수기간 등의 정보를 적습니다. 보통 견적서는 그 유효기간이 존재합니다. 이 견적을 받아 1년 후에 거래하자라고 해도 단가가 오를 수 있잖아요. 그러니 이 견적은 견적일 이후 7일 이내, 30일 이내, 이렇게 그 기간 안에만 유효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매출자의 입장에서 견적서는 매입자로부터 견적 요청이 있으면 작성합니다. 최종 견적으로 실제 계약하고 거래가 성사될 수 있으므로 정확하게 작성해야 합니다. 그리고 거래처별로 단가가 다를 수 있으니 유의하셔야 합니다. 또 실제로 보유하고 있는 상품이나 제품인지 아니면 제공 가능한 용역이나 서비스인지 검토 후에 작성하셔야 합니다. 단가 금액 등의 변동이 있을 수 있으므로 견적 유효기간을 설정하고 서명 또는 도장을 찍어 유효하고 신뢰성 있는 견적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또 부가세가 포함되었는지 별도인지 꼭 표기하셔야 합니다. 매입자의 입장에서는 견적서는 수주에 있어서 가장 첫 번째 단계로 필요한 중요한 문서입니다. 거래처별로 견적을 다양하게 받아서 서로 비교합니다. 그중 가장 적합한 견적을 정해 매출처와 실제 계약을 진행합니다. 견적서에 표기된 내용대로 거래가 진행되는지 확인하고 또 견적 내용이 임의대로 변경되지 않았는지도 확인합니다. 만약 이런 경리 업무가 어렵다면 한아란의 경리TV 제 채널을 구독하시고 영상을 시청해주세요. 대부분의 중소기업 경리 업무를 총망라한 커리큘럼 수업을 듣고 싶으시면 멤버십 가입을 하셔서 영상을 시청해주시거나 그룹 과외를 신청해주세요. 그래도 어렵다면 1대1 개인 맞춤 과외를 신청해주세요. 만약 경리 고용이 힘든 대표님들은 경리TV에서 제공하고 있는 경리 업무 대행 서비스를 이용해보세요. 회계 프로그램 도입 등의 단기 서비스도 가능하고 경리 업무 관련 컨설팅도 가능합니다. 신청 및 문의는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 주소로 메일 보내주세요. 더보기에도 메일 주소 나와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이상 경리TV 한아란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